여, 여유가
제발 좀 제발 좀 좀 좀 좀.
못생긴 거 한번 해봐. 못생긴 거.
못생긴 거?
<laughs>
못생긴 것도 해.
뭐, 맨날 잘생긴 거만.
못생긴 걸 하는데 잘생김이 묻어있는 못생김.
그러니까. 음. 완벽한 못생김이 아니야.
완벽한 못생김이 아니야.
넌 그 기분을 몰라.
어, 미사일이 발사되질 않네요. 미사일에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걸까요?
근데
아, 큰일 났다. 이대로 가면 혜성이 지구와 충돌할 겁니다. 어, 어, 여러분, 지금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궤도 조커로부터 우주의 혜성을 접수하겠다는 예고장이 왔다고 하는군요. 이거 일이 점점 흥미진진하면서 재밌어지는데요. 그런데 말이죠, 우주에 있는 혜성을 무슨 수술에 넣으려는 걸... 달링! <laughs> 달링, 오래 기다렸어?
아니, 괜찮아, 오빠. 들어가자.
덕후 왔는가? 어. 내 다음 작품인데 읽고 의견 좀 들려줘.
덕후 형님, 손도 히어로즈 팔아 보셨어요? 감상 듣고 싶어요.
우와.
덕후씨, 이번에 개봉하는 줄줄성의 침공 같이 볼래요?
자자, 허니, 차근차근 얘기해요. 물론 봤지, 허니. 같이.
심판님도 불빛 쫙 쏘는 거 봤잖아요.
봤습니다. 예? 실력 탓은 나라고 핑계거리만 찾다니 한심하네. 경기 시작! 퇴장!
이 사람들이 정말!
이, 이 여자도 퇴장!
놔, 이거 놔! 안 놔? 이거 안 되냐고!
퇴장! 남의 걸 왜 뺐냐?
아무리 형이 못생겼어도 밥김에 남의 햄버거를 뺏어 먹으면 안 되는 거라고요.
어, 안 뺏어 먹는다니까. 그리고 말이야, 난 내가 못생겼다는 생각 안 하거든.
에?
시대가 내 예술적인 얼굴에 못 따라오는 것뿐이지.
영원히 못 따라갈 텐데. 그럼 오수영, 이 앞에서 뭐 하고 계셨어요?
어, 어, 그건...
풍선 속에 뭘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풍선 속에? 여기 풍선이 어디 있는데?
아, 품속이구나, 참.
품속이랑 풍선 속을 착각하는 애가 어딨냐?
아무튼
를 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발음은 비슷하지만 절자가 다른 것들. 어? 한번 보자. 개미하고 아지미하고 발음이 모두 엔티야. 강하고 깐하고 또 비, 비슷한 리버제. 어, 이런 것들은 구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단어의 앞뒤 문맥을 보고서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다.
배스가 집에 사랑스러운 배스가 폭풍 죽었잖아. 가져와! 어쩌면 거야? 정신없이 잡아오라고
했잖아. 어떻게 책임질 거야? 이건 공짜 문제라고. 어, 어, 이건
괜찮아요, 오만두? 다친 데 없어?
어, 네. 쫓아, 쫓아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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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내가? 아!
좋아, 좋아.
아, 맞다, 치즈.
응?
좋아한다.
어, 야, 너 놀랐잖아!